이번 시간에는 Android 스마트폰에서 삭제한 사진, 동영상을 복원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DiskDigger라는 삭제한 파일 복원, 복구 어플을 이용해서 복구 시도를 해봤는데 잘 안되더군요. 근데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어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게 됐습니다. 프로그램 이름이 wondershare Dr fone for Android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이동식 디스크로 인식이 안되고 MTP로 인식되는 스마트폰에서도 파일 복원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그램은 실행했으니까 갤럭시 S5를 컴퓨터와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마트폰을 연결했는데, 자, 맨 처음에 보이는 게 그거죠. 스마트폰에서 USB 디버깅을 체크하라는 거죠. 자, 예를 들면 Android 4.2 이상의 운영체제가 탑재된 스마트폰에서는 설명을 보면 폰 정보에서 build number를 계속 7번 정도 누르면 개발자 옵션이 표시되고, 이렇게 해서 USB 디버깅을 체크할 수 있다고 그러죠. 이거는 제가 동영상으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먼저 USB 디버깅을 체크하겠습니다. 자, USB 디버깅을 체크했습니다. 그 다음에 USB 디버깅을 허용할까요? 메시지가 보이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지금 스마트폰에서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연결이 됐네요. 자, 여기에서 복구할 파일 타입을 선택하라고 그러죠. Contact, 연락처, messaging, 메시지, 통화기록, call history, WhatsApp 메시지가 있고, 갤러리가 있고, 오디오, 비디오, document가 있죠. 자, 저는 여기서 사진만 복구해 보겠습니다. 갤러리에 지금 사진, 이제 비디오도 같이 복구하려면 이렇게 두 개를 체크하면 되겠죠. 자, 지금 제가 사진은 다 지웠고 또 공장 초기화도 한 상태니까 사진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복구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 볼까요? Next, Start. 자, 지금 프로그램에서 스마트폰을 분석하고 있죠. 자, 이제 복원할 파일을 검색하고 있습니다. 갤러리만 지금 복구하고 있는데 자, 지금 영상을 편집해서 그런데 복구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립니다. 우선 복원할 수 있는 파일이 11개가 검색이 되었고, 우선 이 파일만 테스트로 복원을 해 보겠습니다. 검색을 중지하고, 자, 갤러리를 클릭하니까 이렇게 복원할 수 있는 파일들이 보이죠. 그럼 Recover 버튼을 클릭해서 파일을 복원해 보겠습니다. 자, 내 문서에 복원이 될 텐데 다시 한번 Recover 버튼을 누릅니다. 복원이 됐죠. 자, 이제 복원이 잘 되었는지 내 문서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듯 파일들이 복원이 됐죠. 제가 궁금했던 게 공장 초기화를 하고 파일을 삭제하고 이렇게 하면 정말 파일이 삭제되고 복원이 안 되게 되느냐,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의 개인정보를 볼 수 없게 되느냐, 이게 궁금했는데 사실 그게 아니네요. 파일 삭제를 하고 공장 초기화를 해도 삭제한 파일을 복구할 수 있으니까 개인정보 유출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폰을 다른 사람에게 준다거나 중고로 판매할 때는 파일 완전 삭제 어플을 이용해서 삭제한 파일의 흔적을 완전히 지우는 게 좋겠습니다. 그 방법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